얼마 전에 읽은 책 중에 후회 프로젝트, 세계인들의 백오 개국 만 육천 명의 설문을 답했대요. 거기서 나온 가장 감정을 느끼고 싶은 감정 일 위는 사랑이고 가장 피하고 싶은 감정 일 위가 후회더라고요. 아, 그래서 후회를 조금 더 다뤄봐야 되겠다 해서 오늘 후회했습니다. 저는 후회 딱 떠올리면 떠오르는 노래 있어요. 맨날 부르던 노래. 후회하지 않아요. 울지도 않아요. 그 배우가 <laughs> 불렀던 떠나가야 뭐 안녕 이렇게 후회하지 않아요. 울지도 않아요. 어제 뉴스를 보는데 그 머스크가 그 세계 최고의 권력자 트럼프하고 세계 최고의 부자가 만났잖아요. 만나서 막 뭐 그냥 둘이 친구처럼 잘 지내고 막 뭐 백악관에도 가고 뭐 장관도 시키고. 근데 속으로는 저 뭐 저렇게 이제 가까워지면 헤어질 일만 남았지 했는데 뭐 요새 막 싸우잖아요. <laughs> 근데 거기에 이제 머스크가 에, 내가 그렇게 한 것을 에, 트럼프를 그렇게 공격한 것을 regret, 후회한다는 말이 딱 써 있더라고. 어, 자기가 후회한다. 어, 주관적이겠지만 기준은 없어요. 어, 나는 후회를 잘한다. 후회를 안 한다. 예. 나 후회를 잘한다 하면 손 들어보세요. 나 후회를 잘한다. 나는 후회를 별로 안 한다. 어, 저는 후회를 잘하는 편이에요. 음. 수련회 작품할 때도 하고 나서 하, 내가 거기서 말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 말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하, 내가 넘어 나갔는데, 한, 걸, 한 걸음만 더 나갔어야 되는데.
에, 노벨이, 노벨이 되는 여러 가지 요건 중에 하나는 후회 때문이에요. 노벨이 후회를 해서. 노벨이 죽었다고 신문에 난 거야. 근데 노벨이 안 죽었어요. 노벨 동생이 죽은 거예요. 근데 노벨이 죽었다고 신문에 나오고 그 사람들의 의견과 기자의 어떤 견해들이 거기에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에 무슨 대목이 들어오냐면 노벨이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해가지고 사람을 많이 죽이게 한 거다. 어? 근데 그 기사가 자기가 지금 살아서 보니까 그렇지 죽어서 떠나면 이 기사는 영원히 남을 것 같아. 노벨은, 알프레드 노벨은 사람을 많이 죽여서 돈을 번 사람이다. 그래가지고 그걸 보고 엄청 후회를 합니다. 응. 그래서 생각 끝에 나오는 의견이 죽기 전에 내가 그동안 모든 벌은 돈을 이제는 사람 죽이는 데 쓰지 말고 살리는 데 써야 되겠다. 그럼 사람을 살리는 일에 그런 과학자들하고 그런 문학한 사람들하고 그런 평화를 한 사람들한테 상을 줘야 되겠다 해가지고 노벨상이 제정이 된대요. 그래서 노벨상이 제정이 된 건 노벨이 뭐 해서? 후회를 해서. 후회를 해서. 엊그저께 축구를 이렇게 보는데 골인을 딱 넣는데 골대를 맞고 나온다거나 패스를 했는데 못 받으면 그때 뭐 하죠? 후회하잖아요. 그냥 땅을 치는 사람도 있고 막 가슴을 치는 사람도 있고 막 후회하잖아. 음. 그 후회를 하지 않고서는 알프레드 노벨도 그 후회를 하지 않고서는 아, 노벨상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상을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못 하잖아요. 후회가 그렇게 만들어준 거잖아요. 축구든 운동이든 피아노든 뭐든 우리 선수실에 가서 북구 쳤을 때 후회하잖아요. 하, 왜 이렇게 안 되지? 왜 이게, 왜 이게 깊게 안 느껴지지? 왜 이렇게 평범하지? 후회하잖아요. 성경에 가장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추앙한 우리나라 세종대왕처럼 세종대왕보다 더 추앙하는 왕이 다윗 왕이에요. 그래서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으로 올 거라는 거야. 그래 예수가 다윗의 후손이라고 하는 족보를 만들어내고 또 실제 그렇고 뭐 족보 따지니까 그래서 다윗 왕의 후손 예수여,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다윗이 가장 다윗이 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 후회가 회개로 만들어질 때 후회 앞단계에 느껴지는 것은, 회개 앞단계에서 느껴지는 것은 후회감이잖아요. 근데 이 다윗이 어느 날 자기 부하의 부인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그리고 낮에 목욕하는 걸 봤어요. 그래서 꼬셔가지고 동침해서 아기를 갖게 돼요. 그게 소문이 났어. 요즘 같으면 에스엔에스지. 에스엔에스 막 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찾아갔죠. 이 나단이라는 사람이 선지자야. 찾아가가지고 아주 멋있는 비유를 하나 하잖아요. 가난한 사람이 양 한 마리를 키우고 있다. 부자는 양도 염소도 많이 키운다. 그 부잣집에 손님이 하나 왔다. 근데 자기 집 그 많은 것 중에 하나를 잡아서 대접을 하는 게 아니고 이웃집에 가난한 집에 하나 있는 것, 양 하나 있는 것을 잡아가지고 대접을 했다. 우리 백성 중에 이런 놈이 있다. 그러니까 다윗 왕이 어떻게 내가 다스리는 나라에 이런 놈이 있느냐. 당장에 이 사람을 잡아야 되더라야 되겠다. 그랬더니 그게 누구냐? 라고 하니까 이 나단이 바로 당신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요즘부터 뭐 유튜브로 고발한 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되나? 어, 다 바로 당신이요. 근데 다윗이 자기 권력으로 또 감추려고 또 감추려고 후회감을 안 느끼고 회개를 안 나와가고 자기 권력으로 나단을 죽일 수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또 모든 언론을 덮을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나, 다윗이 거기서 후회를 해요. 그 후회한 시가 시편 오십일 편이야. 제목이 용서를 비는 기도예요. 앞에 조금만 읽으면 거기 뭐라고 써있냐면 지휘자를 따라 부르는 다윗 왕의 노래. 다윗이 밧세바와 정을 통한 뒤에 예언자 나단이 그를 찾아왔을 때 뉘우치고 지은 시. 이렇게 앞에 붙어 있어요. 하나님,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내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의 크신 긍휼을 베푸시어 내 반역죄를 없애주십시오. 내 죄악을 말끔히 씻어주시고 내 죄를 깨끗이 없애주십시오. 나의 반역을 내가 잘 알고 있으며 내가 지은 죄가 언제나 나를 고발합니다. 자, 후회가 어떻게 올까?
여섯 살 이하는 후회를 안 느낀다네요. 여덟 살쯤 돼야 후회를 느낀대. 그러니까 후회를 못 느끼는 사람은 여섯 살 이하야. 어, 어, 여섯 살 이하야. 후회를 잘 느끼는, 느끼는 건 여덟 살이에요. 또 후회를 못 느끼는 사람이 누구냐? 이 정신 이상자들이야. 뇌가 고장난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정상적이거나 여덟 살 정도가 되면 후회를 안 느낄 수 없다는 거예요. 후회를 통해서 오직 인간만, 음, 뭐 짐승들도 뭐 개도 조금 그런다고 하던데, 인간들만 후회를 느껴요. 왜? 인간들만 과거와 미래를 생각할 수 있는, 과거와 미래를 상상할 수 있는, 또 섞어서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기준이 있기 때문에 보지, 본, 봤거나 보지 않았거나 어떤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안 됐을 때, 또 그렇게 안 하고 싶었는데 했을 때, 아이고, 그렇게 하지 않았었더라면, 했었더라면, 이런 후회가 생긴다는 거예요. 정상적으로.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 문명은 후회가 만들어낸 거죠. 후회를 안 했으면 그런 합당한 양심이나 인간관계나 발명이나 축구 기술이나 사랑의 기술이나 언어 능력이나 문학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이십일 세기 문화 문명의 가장 근원은 인간들이 일으킨 이 이십일 세기의 밝은 지구 이 문명은 후회에서 출발했다는 거예요. 후회를 하지 않으면 다시 시도하지 않잖아요. 배우지 않잖아요. 더 잘해보려고 하지 않잖아요. 실험 실습 뭐예요? 아, 이거 안 되는구나. 후회하는 거잖아요. 발견하는 거잖아요. 새로운 걸로 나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뭐 했더라면, 뭐뭐 하지 않았다. 근데 인간은 다윗도 그렇고 알프레드 노벨도 그렇고 근원을 따져가 보면 아, 후회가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미국의 한 교수가 아까 얘기한 대로 백오 개국, 우리나라도 거기에 포함됐더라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거기 들어있더라고. 만 육천 명이 설문조사를 했어요.
후회 프로젝트, 미국의 후회 프로젝트라도 또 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정리를 했어. 후회를 크게 세 가, 네 가지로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 우리 인간들은 무슨 후회를 할까? 그래서 이름을 붙이기를 첫째, 기반성 후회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생활의 기반이 무너질 때, 아, 내가 그때 그 직장, 직장 기반이잖아요. 삶의 기반이잖아요. 아, 내가 그 직장을 들어갔어야 되는데, 내가 그때 직장을 옮겼어야 되는데, 그때 사표를 내지 말았어야 되는데, 라고 하는 후회가 기반성 후회라는 범주에다 넣었어. 응. 요즘 같으면 다 내가 주식 했어야 되는데, 또 어떤 사람 주, 내가 그때 주식을 하지 말고 빠져나왔어야 되는데, 어, 그때 내가 이사 갔어야 되는데, 서울로 이사 갔어야 되는데, 어떤 삶의 기반이 되는 것에 후회를 한다는 거야. 또 하나의 후회는 대담성 후회라고 이름 붙였어요. 대담성 후회는 뭐냐면 안 한 거야, 안 한 거. 내가 그때 프로포즈 했어야 되는데, 내가 그 자격증 땄어야 되는데, 내가 용기 있게 그때 여행을 갔어야 되는데, 내가 아기를 낳았어야 되는데, 어떤 대담성 후회, 요, 용기에 관한 부분이지. 하나는 도덕성 후회. 아, 내가 그때 거짓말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 사람 도와줬어야 되는데, 내가 바람 피우지 말았어야 되는데, 내가 횡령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런 도덕성 후회. 내가 그때 봉사했어야 되는데. 네 번째가 관계성 후회예요. 저는 이 부분이 제일 많이 걸리더라고. 어머니 이렇게 아프실 때 제일 많이 죄책감 느낀 것은, 후회감 드는 것은, 제가 어머니 이렇게 진산에 와서 사신다고 그럴 때 어머니 집 짓고 어머니를 모시겠습니다 그랬거든요. 근데 거짓말 한 거잖아요. 못했잖아요. 제가 이제 금부당을 져서 모시려고 하니까 이미 어머니는 치매가 오신 거예요. 인간관계, 관계성 후회야. 하, 내가 그때 사랑한다고 말했어야 되는데 엄마한테. 아버지한테 죄송하다고 말했어야 되는데.
또 우리 장모님에 대한 후회감. 성지순례 갔을 때 갔다 와서 굉장히 좋아하셔가지고 장모님 다음에는 소아시아, 그리스, 터키를 제가 모시고 가겠습니다 해놓고 그것도 부도수편 해가지고 못 갔거든요. 그게 관계성 후회. 그래서 통계를 내보면 기반성 후회, 대담성 후회, 도덕성 후회, 관계성 후회 중에 관계성 후회가 가장 많대요. 후회가 올라오면 자학을 해요. 자괴감에 빠져요. 내가 미안하고 속상하고 또 뭘 할 때 떳떳하지 못해. 자존감이 떨어져. 그래서 이런 후회가 올라올 때 뭐 뭐 했더라면에서 머무르지 말고 나 했더라면에서 적어도로 넘어가는 거래요. 뭘로? 예, 적어도. <laughs> 적어도. 적어도. 요즘에 제가 이렇게 우리 코로나 오고 살림이 어려워서 애지중지하게 그 음악 감상실에 오디오 그 뭐라 그럴까요? 전시실을 만들려고 역사적으로 이렇게 꽂아가지고 수집했던 게 있어요. 한 이십여 년 수집한 거죠. 근데 이것을 이제 능력이 안 되니까 소나무한테, 우리 소나무님한테 이거, 이거 팔자. 이거 팔아서 우리 먹고 살아야 된다. 전기요금도 내고 지탱해야 된다. 낼 때 소나무님이 제일 먼저 저한테 뭐라 하는지 알아요? 선생님, 그래도, 그래도 이게 팔을 거나 있으니까 다행이지 않아요? 그래, 적어도 있다. <laughs> 그래서 그래도와 적어도를, 아, 그때 뭐 했더라면에서 적어도, 그래도. 그래서 이 후회가 몰려올 때 이야기를 해야 돼요. 자기 노출을 해야 돼. 자기 노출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자기 학대로 가거든요. 자괴감에 빠지거든요. 그래서 우리 수련회 올 때, 처음 시작할 때 자기 이야기부터 시작하잖아요. 억울한 일, 화날 일, 후회할 일, 가장 행복했던 일, 기쁜 일, 또 자기가 하고 싶은 일, 영역별로 한번 써보게 하고 이야기를 하게 해요. 이게 자기 노출 시간이에요. 근데 자기 노출을 하지 않고 자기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자기 생각에 빠져서 생각은 생각을 먹고 사니까 후회가 후회를 먹고 사니까 자꾸 그때 했더라면 안 했더라면 했었어야 되는데 안 했었어야 되는데 내 영혼을 파먹죠. 이야기를 해야 돼. 자기 노출을 해야 돼. 자기 이야기를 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 노출을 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이게 뭔가 하고 싶다면 어디론가 가고 싶다면 자기 이야기 자기 노출을 해야 돼요. 그냥 쉽게 하래도 친구한테도 누구한테라도 아, 나 이게 후회스러워. 나 후회가 돼. 아, 그래? 자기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 이야기 속에 후회감 속에서 빠져나오거든요. 근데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자기 생각이 사실이니까 안과 밖이 구분이 안 돼서 일과 내 마음이 구분이 안 돼서 화가 날 일입니까? 그거 자기 노출을 해서 분리시키는 거거든요. 안과 밖의 분리. 그래서 화가 날 일, 이게 멀어질수록 여백이 생겨서 내가 선택할 여지가 생기는 거 아니에요. 이게 명상 공간이잖아요. 이게 응답할 수 있는 선택의 공간이잖아. 자극과 응답 사이의 관계 모르니까 내가 어떻게 선택할 건지를. 근데 이게 딱 붙어버리면 뒤범벅 돼버리면 안과 밖이 구분이 안 되니까 혼란스럽죠. 나는 누구인가 테마에서도 나는 영 할 때 그 안에 나는 장길섭이야. 나는 영성가야. 왜? 지우지 않고 계속 위에다 쓰는 거예요. 나는 크리스찬이야. 나는 한국인이야. 그러면 계속 겹쳐서 내가 누군지를 몰라. 근데 그걸 싹 지워버리면 비어있어요. 딱 이렇게 비어있어. 딱 비어있는 데다가 필요할 때마다 내가 나타나는 거지. 아, 나는 지금 채플 안내자로. 아, 이게 끝나면 아, 우리 직원들 동료로. 이게 끝나면 오늘 우리 손주하고 데이트하기로 했으니까 손주하고 데이트는 할아버지로. 이게 딱 하나로 나타나야 명료하고 내가 이곳에서 뭐 될 수 있는지가 아는데 다 겹치니까 혼란스럽잖아요. 그 혼란스러움을 나올 수 있는 길 중에 하나는 자기 노출. 자기 노출을 하다 보면 자기 사랑, 자기 연민에 들어가요. 그걸 안 하면 자학하거든요. 자기 비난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를 업신여기거든요. 무능하다고 그러거든요. 그럼 누가 나를 도와주겠냐고. 근데 자기 연민이 생겨요. 자기 사랑이 생겨. 빛이 들어와. 얘기를 하다 보면.
또 얘기를 하다 보면 남들이 누가 얘기를 해줄 거 아니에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빛이 생기는 거예요. 그 자기 노출하고 자기 이야기하고 자기 연민이 들어오고 자기 사랑이 들어오고 어 그러다가 이제 진짜 기술은 뭐냐면 지금 얘기한 이게 후회할 일입니까? 억울한 일입니까? 라고 해서 일과 나를 일단은 구분해야죠. 안과 밖을 구분해야죠. 거리가 생겨야죠. 이 거리두기가 생기지 않으면 안과 밖이 구분이 안 되니까 내가 선택할 여지가 없죠. 그리고 후회감에 빠져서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못 하는 거예요. 지금 햇빛이 비치는데 햇빛이 비치는지, 지금 낮인지 밤인지, 음악이 들리는지, 새가 나는지, 비가 오는지 전혀 관심이 없어. 후회감 속에 자기 생각 속에 빠져서. 뭐뭐 했었더라면, 뭐뭐 하지 않았었더라면 해서 아 그래도 적어도 내가 그래도 이만큼은 있네. 그래도 이만큼은 했잖아. 우리 어머니를 내가 그때 모셨더라면 아 그래도 적어도 아파트를 깨끗이 수리해서 모셨잖아. 이게 적어도 이렇게 자기 애를, 자기 연민을, 자기 합리화를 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지. 여지가 생기는 거지. 에디트 피아프가 죽기 전에 한 삼, 사 년 전에 아주 유명하게 불렀던 노래가 난 후회하지 않아요. 그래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난 후회하지 않아. 근데 후회하지 않아요라고 할수록 속내는 후회하는 게 있으니까 후회하지 않아요라는 말을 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문신에다가 나도, 나도 그거 본 거 있어요. 난 후회하지 않아 이렇게 썼어요. 난 후회하지 않아. 그래서 심층 심리를 분석해 보면 난 후회하지 않아라고 쓴 사람은 문신한 것을 후회한다고 쓴 거래. 그게. 난 후회하지 않아. No regret. 후회는 자연스러운 감정이고 사람이 사람을 되게 하는 느껴야 할, 피해야 할 감정이 아니라 오히려 적극적으로 느껴야 할. 그래서 후회를 느끼지 않으려고 거절하는 게 아니라 무시하는 게 아니라 업신여기게 하는 게 아니라 아닌 척하고 자기 노출하는 게 아니라 노출 안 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후회가 찾아왔을 때 그것을 최적화해서 이 후회를 통해서 내가 배우려고 하는 게 뭐지? 내가 진정 원하는 게 뭐지? 신호 중에 신호라는 거예요. 우리가 후회가 올라올 때 잘못됐다, 없애려고 아닌 척하고 변명하고 감추고 숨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기 노출, 이야기하고 그것이 자기 학대에서 자기 연민으로 넘어가서 거리를 두면서 명상하면서 이것이 후회할 일입니까? 화가 날 일입니까? 물어가면서 이 일은 이 일, 후회를 통해서 내가 배울 수 있는 건 뭐지? 지금 할 수 있는 건 뭐지? 그래서 오히려 후회가 나의 삶을 망가뜨리는 그런 힘, 그런 신호가 아니라 내 삶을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는, 더 성장할 수 있는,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중국에 속담이 있다네요. 나무 심기에 가장 적합한 때는 이십 년 전이었다. 나무 심기에 가장 적합한 때는 이십 년 전이었다. 그 다음 가장 좋은 때는 지금이다. 그래서 이 나무 심기에다가 넣으면 딱 된대요. 내가 그때 학교, 그때 내가 공부하기에 가장 좋을 때는 젊은 때였다. 그러면 공부하기 때를 집어넣어서 그 다음에 가장 좋은 때는 지금이다. 사랑한다고 말해야 될 때는 아, 내가 그때 했어야 되는 데가 아니라 사랑한다 말할 때 가장 그 다음 좋은 때는 지금이다. 여호와의 구원하시면 후회함이 없다고 그러거든요. 더 넓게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했으니까 조금 떼어서 거리 둬서 떼어 보면 후회가 가르쳐주는 교훈을 새롭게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자, 베드로 처절하게 후회를 합니다. 세 번 부인을 하지요. 근데 너는 언젠가는 부인할 거다. 아닙니다. 저는 절대 부인하지 않습니다. 아니야, 너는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할 거야. 근데 그날 정말 닭이 세 번 울지요. 부인은 세 번 했는데 그때 바깥에 나와서 통화를 했다고 그래요. 그게 이천 년 전에 어느 사건으로만 보지 말고 내 안에서 지금 어느 날 닭이 울고 있어요. 그때 우리한테 후회가 찾아왔죠. 그 후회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가는 거예요. 모든 사람도 느껴야 할 감정, 피해야 할 감정이 아닌 감춰야 할 감정이 아닌 최적화해서 후회가 나를 성장시키고 인간의 최고의 기쁨인 배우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그런 후회로 바꿔 만들어 섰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